빵하 빵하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이고, 화면 연구연구 채널에 지금 잤습니다. 오늘 종합 커뮤니티데이 이틀째. 어제도 종합 커뮤니티데이를 몰랐으나 중간에 알아가지고 포고프를 켜놔서 한 3개 다른 거 몇 마리 잡았더라. 어제 잡은 애들이 뭔지 모르겠다. 아무튼 많이 잡았어요. 효과 있는 친구들이 최근에 잡은 애들이니까 어쨌든 많이 잡았습니다. 어딘지 아시죠? 예, 잠실 롯데월드에 왔는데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눈이 말도 안 되게 많이 와서 엄청 춥고 그랬는데
아하, 뭔가 아닌데 이거는?
갑자기 날이 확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외 활동하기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날씨라 여기 좀 돌다가 오늘 제 목표로 하는 거는 뭐 종합 커뮤니티데이 뭐 딱히 할 건 없고, 기존에 커뮤니티 데이도 웬만한 거 다 참여를 했기 때문에 요거 75렙 되는 조건 중에 그레이트 999번 던진다를 아직 거의 300번을 더 던져야 돼서 그레이트 던지는 거랑 알깨기 선물은 뭐 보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고요. 못해도 그레이트 999번 던진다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오늘 잠실 주위에 사람이 확실히 주말이라 사람이 많군요. 스탑도 그냥 그럭저럭 있고, 옆에 레이드 나갈까? 그레이트를 던지려면 촬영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따가. 내일부터 시작하는 잉어킹 무슨 행사가 있는데 전날에 그냥 우연치 않게 왔는데 이미 뭔가 다 깔려져 있네요. 당연히 내일 하루만에 설치할 수가 없으니까. 갸라도스 위에 피카츄.
포케스탑도 다 세워져 있고, 잉어킹은 불이 들어온 부분과 불 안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 아, 징그럽게 설치 많이 해놨네. 어? 황어킹이 있어, 세상에. 중간에 메타몽이 변한, 여기도 메타몽 있다. 가운데 이 친구는 메타몽이 변한 잉어킹. 일단은 설치된 건 여기까지 있네요. 하지만 스탑은 앞에 또 엄청나게 많은데 앞에는 뭐 설치 안 된 것 같은데 아직 하고 있나? 지금 뭐 여기에 등불 이벤트 뭐 그런 거 하고 있어서. 아, 여기는 스탑은 있는데 아직 잉어킹 있는 구역은 저쪽까지인가 보다. 여기 전기공사 하는 것 같은데 여기를 다 철거하고 설치하려나? 아무튼 스탑은 저 위까지 쭉 이어집니다. 일단 여기까지. 자, 오늘은 바평이랑 반짝반짝 프렌드 교환. 지금 레벨 몇이에요 지금? 근데 77?
77.
사기 아니야?
원래는 80 찍었어야 돼요. 이건 진짜 억까가 심한 게임.
뭘 억까가시면 77에서 80이 어떻게 금방 돼요?
77에서 80이 금방 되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걸 인정을 안 해주잖아요.
예. 본인이 잘못 고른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억까 너무 심해 진짜.
<laughs>
네, 진짜 어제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아요? 공상 같은 거지만 내가 중간에 외계인한테 납치돼서 기억을 조작당했다고 생각했어요. 말이 안 되니까. 시간은 흘러가 있는데 키로수가 안 올라가.
아이, 뭔가 있었겠지.
없다니까. 저번에 그래서 억까라고 영상도 한번 올렸어요. 1시간 넘게 0km 올랐어요.
에이, 에이,
100m도 안 올랐어. 진짜로. 아니 그거 스샷이랑 다 영상이 있는데 뭘 자꾸 A예요. <laughs> 이런 사람들 때문에 <laughs> 이런 사람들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에이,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차라리 말을 하면 믿질 않아요.
아무튼 교환합시다.
은목걸이 줘야겠다.
은목걸이 주면은 진짜. <laughs> 자, 바평과 교환. 아, 이렇게 좋은 걸 줘야 되나?
오래된 거 드릴게요.
예, 오래된 거 좋아. 저 어차피 반짝인데 무슨 상관이에요 도대체. <laughs> 금이다.
아, 금목걸이 준비했죠.
이거 뭐 미국산이네.
미국 울랄라?
교환. 아, 100 좀 나와라 제발 좀.
내 거보다 사실 여기 걸 봐야 돼.
어? 100 좀 나와라 좀.
이분은 도대체 100 언제 나오는 거야? 오! 까비 2299 45 아니에요?
아닐 텐데?
아닌가? 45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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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45지롱. <laughs> 나는 왜 이런 거 주는 거야?
아, 뭐야 이거.
<laughs> 542? 그거 은뚜껑 쓰시면 되겠다.
아, 은뚜껑 안 샀어요 나.
어차피 내년에 나올 거 아니에요.
금뚜껑 은뚜껑 아무것도 안 샀는데. 아, 악담하는 거 봐.
어떻게
아, 이렇게 해서, 예, 어제도 청계천에 오고 오늘도 청계천에 왔는데
그냥 455 진짜 은뚜껑 하나만 사요 그냥.
스탑이 없네.
이거 봐, 이거 잉어킹 움직이는지 몰랐는데 움직이네. 어젠 안 움직였는데.
꼬리가 움직이는 잉어킹이 가능했어. 근데 우리 저쪽에서 왔어야 되네. 이거 꼬리밖에 안 보이다. 얼굴을 볼 수가 없네.
생각보다 그럴싸한데?
그럼 여기 이제 메타몽이 변신한 잉어킹이 있는 건가?
아, 이런 게 있었네? 이거 못 봤었는데?
자전거로 세상을 향해 튀어오.
와, 이 사람 도촬한다.
누가?
응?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 바평, 왜 오늘
카메라 낮추고 일단
아니, 왜 갑자기 다리가 멀쩡해? 이럴 때 다리 절면서 떨어져야지. 잠깐만 서 있어봐. 잠깐만 서 있어봐. 자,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예, 예. 포토존. 잉어킹 상점.
모르겠고 마스터볼.
그거 뭔데요, 그게?
마스터볼.
그거 왜요? 그거 돈 주고 산 거 아니야, 그거?
받아야. 응. 나 돈 안 줬는데?
그것도.
선물 받았는데? 공짜로?
와, 자랑하는 것 봐. 가평 인성 무엇?
선물을 받았는데 안 까보는 건 예의가 아니죠.
잉어빵 사줘요.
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사줘요? <laughs> 열었어야 사주지. 이거 안 팔아요. 비매품이야.
안 파는 거야, 그러면? 진짜 따로 팔진 않고?
저거 돌려 돌려 돌림판.
아니, 그러니까 선물 그거는 알겠는데 따로 팔진 않는 거야, 그러면 아예?
하는 거 같은데 잉어킹빵 재료 돌리는.
아니, 무슨. 그러니까 저게 돌리는 건데 그거 끝나면 오늘은 끝, 내일 오세요.
와, 뭐야, 그럼 왜, 뭐야, 이게?
아, 그런 식이야?
옆에는 뭐야?
이랬는데 막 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근데 그거 아니야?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아무 때나 완료 가능.
바평, 빨리 일로 와봐. 빨리 일로 와봐.
왜요? 마스터볼 얻었는데.
제 중요한 거 있어. 중요한 거 있어.
저 지금 마스터볼 몇 개인지 봐야 돼요, 지금.
아, 마스터볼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빨리.
5개. 마스터볼 5개.
빨리, 빨리, 빨리.
왜요? 포켓몬고?
이거 가져갈 수 있어.
에?
얘 가져갈 수 있어, 이거.
그걸 왜 가져가요?
이거.
그걸 왜 가져가요?
가져갈 수 있어. 빨리 가져가서 스탑 만들어, 이거.
여기 찍어놔 이거 지금 영상으로.
이거 없어지면 이분 탓이거든요? 전 아니에요. 이분이 가져간 거예요, 여러분. 전 아닙니다.
이거.
전 마스터볼로 갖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어요.
가져갈 수 있어, 저거.
그걸 왜 가져가요?
없어지면은 아저씨야.
범인은